두근두근 도라에몽 리빙파크 6층 팝콘스퀘어 5월 5일부터 7월 30일까지 하네요. 아직 한 달 정도 더 여유가 있네요. 아직. 도라에몽 너무 귀여워. <laughs> 그 에스컬레이터고. 따라라 리빙파크 도라에몽 도라에몽. 일본에 갔을 때 이거 진짜 전시해본다 돈 많이 썼는데 인형 뽑기 하다가 내가 이거 3만원 털었어. 키홀더만 건졌는데. 이건가 봐? 6층 리빙파크. 우리가 여기 있는데 CGV 여기다. 어? 어디 갔어? 나를 버리고 어디 갔어? 도라에몽. 오. 어? 팝콘스퀘어. 아니, 나는 도라에몽. 도라에몽, 도라에몽. 여기가 포토존이네. 부채구나. 아니, 안 했어요. 네네. 아, 예. 네? 아, 네. 다. 여기가 입구예요? 이쪽이래. 오, 도라에몽. 아, 너무 예뻐. 아, 얘 너무 예뻐.
<laughs> 맨날 한 대씩 때려.
웰컴, 여코소 환영합니다. Bienvenido, 물코메노, 자무반, Selamat datang. <laughs> 응, 친구야, 친구야. 나 도라에몽, 도라에몽. 얘는 색칠이 안 돼 있어. 하얀색이다. 공주, 공주야? <laughs> 친구야, 친구야, 나 도라에몽. <laughs> 아, 이뻐. 아, 도라야키네. 그게 진짜 딱 애니메이션 한 장면이다. 그 뭐지, 나 일본 갔을 때도 도라에몽 그 거기 뭐지, 스퀘어 거기 갔을 때도 저거 했었는데 퀄리티 진짜 좋다, 여기도. 어, 진짜 그 한 장면이다. 도라에몽의 한 장면. 머리 웨이브 말았단 말이야, 오늘. 아, 도라에몽 날아다닌다.
혼자 신났어.
걸리버 터널. 작은 터널로 갑시다. 걸리버 터널. 어머나. 아, 이렇게 되는구나. 뭐야, 바뀌었어. <laughs> 이거 무섭다. <laughs> 어.
얼굴만 바꿨어?
인체 부분 교환기래. 이거 나 저기 이오리랑 바꾸고 싶다. 이오리랑 바꾸고 싶다. 요즘 이오리 멋있던. 이거 뭐야? 아, 물속이네. 아, 타임머신인갑다. 아빠는 어리광생이. 요거는 어른들은 참 공감하는 내용인데.
뭐 하긴 하더라. 나 일본 살 때도 다다미 집 살아봤는데 진짜 옛날 집만 다다미야. 거의 대부분 나무집인데. 여긴 뒤에는 못 가나? 뭐 없나? 아,
야, 너 너무 무서워.
퉁퉁이 콘서트. 여기 스탬프 있다. 그 화수목이면은 도라에몽 극장판. 어, 안녕.
링도 함께 가시나요? 악수도 한번 해주세요. <laughs> 악수 한 번씩 해주시고요. <laughs>
도장이 없던데요? 아, 그 세 개 다예요? 아하.
하나밖에 없는 줄 알았는데.
그니까 가자. 도장 찍으러 갑시다. 아, 잠깐만. 아, 눈이 달라. 눈 모양이.
똑같은 거 아니야?
얘는 다른 눈.
똑같은 거 같아. 빨간색, 보라색, 검정색 이런가 봐.
똑같은데?
그러네. 걔를 찍어볼까?
똑같은데? 아, 몰라. 이렇게 찍으면 되겠지 뭐. 도라에몽. 마그넷 받으러 갑시다. 아, 마그넷 포함인 거구나. 안녕 얘들아. 즐거웠어.
네. <laughs> 팝콘 스퀘어라서. <laughs>
귀엽네.
이거
아, 그냥 보여드리면 끝나나 보다.
마흔에 증정해드릴게요.
네.
이거 같이 드릴게요.
아, 네.
네, 마그넷. 아, 모양이 다 다르구나. 도라에몽. 얘 그거네. 오르골.
어, 어.
오르골 도라에몽. 약간, 아니, 얘 약간 변태스러워서 싫어.
바꿔줘?
<laughs> 오늘 너무 재밌었다. 이거는 그거네.
캔디인데, 캔디?
아니, 빨간 머리엔.
빨간 머리. 맞아, 빨간 머리. 어디 가니?
앤셜리. 완전 재밌는 동심으로 돌아간 도라에몽 전시회였습니다. 7월 30일까지 하고 있으니까 한번 들려보세요. 도라에몽. 아, 여기 이제 기념품 파는 데인가 보다. So sweet. 틴트. 이렇게.